아, 그만 던져라. 진짜 제발 그만 던져라고. 인왕 원 해보자고. 이게 뭔데? 이게 기적의 돌이야? 스킵할래. 귀찮다. 스토리 안 보는 게 국룰이지. 마이너스 일 점. 로딩 너무 김. 이게 다 액박패드 기준이라서 그지 같네. 열쇠로 잠겨있어. 부셔버려? 진짜네? 이게 된다고? What are you doing? 뭐야 뭐야 뭐야. 응? 가드. 뭐야, 가드 막았는데? 어씨, 왜 이렇게 세? 바로 피하고 표 표 표 표. Bastard sword 껴 껴. 방어구는 아, 없나? 어, 이렇게 하면 뛰기 되고. 이거 왠지 방어구 줄 것 같지 않냐? 회복약 먹어. 오, 회복약 굉장히 <laughs> 빨리 먹어. 아, 이게 약간 런던 사람으로 위장을 하는 건가 지금? 이거 뒤에서 접근하면 찌르기 되나? 어, 봤다. 공수가 봤어. 패링 있나 이것도? 패링 한번 해볼까? 어, 쪽. 패링! 패링! <laughs> 아이씨, 무서워. 님 올 때까지 안 갈 거예요. 음, 막아. 찔러. 효과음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 생각보다. 꼬쟁이 새끼야, 뒤져. 도끼랑 창, 전형적인 찐따들이 좋아하는 무기. 나는 저런 거 절대 안 쓰지. 모자는 좀 끼면 간지가 떨어지는데 병신 같은데 이거? 빼야겠다. 모자는 빼. 모자는 전반적으로 게임이 게임이? 게임이 세키로랑 비슷하네. 이게 회복약이 충전식이 아닌가 보다. 좀 아이템이 많은 거는 조금 난잡한데 그래도 아, 이게 근데 회피가 사기인데요 님들? 이동하는 거리가 거의 홍길동이야. 축지법 써 얘. 축지법. 야, 야, 찔러. 어, 그만 막아라. 찔러. 됐다. 어, 존나 힘드네 씨. 이게 허치게 유도를 한 다음에 때려. 나 빼. 그래서 거리 조절해서 허치게 유도하고 때려. 허치게 유도하고 때려. 이러면 깨는 거 아니야 다? 얍! 오, 좋아. 존나 세네 낙하 공격. 얘가 이제 딱 군다 그건가? 뭐 못 가 이 새끼야. 존나 약한데? 야, 그렇게 뻔하게 들어오면 누가 맞아줘. 나 패턴 유도할 거야. 돌진할 때까지 절대 안 들어가. 그거 말고. 저거 존나 약한데 이 새끼? 아, 뭐야. <laughs> 탈모 갤러였네? 아, 이 페이지인가? 이렇게 해서 쪽. 아, 별로 안 나는데 이제? 야, 이게 지금 보스전인가봐. 야, 아까 낚시였어. 돌진만 유도할 거야.
<laughs> 그냥 야 이거 그냥 걸어다녀도 피해지는데? 이게 애들이 공격을 되게 허친다. 빡 빡 빡. 뜯었다. 어떻게? 고 뭐야, 존나 쉬운데? 이게 근데 게임이 좀 쉽다. 뭐 이도지 당연히. 상어 좀 비호감이고, 이건 뭐냐, 새. 못생겼어. 얘가 제일 귀엽네. 댕댕이로 갑시다. 댕댕이.
상단 자세는 공격이 좋고 위력이 강하다. 중단 자세는 방어가 좋고 범위가 넓다. 하단은 회피가 좋고 기력 소비가 적으며 동작의 허점도 적다.
두 줄 이상 못 읽어 이런 거. 내가 롤을 접은 것도 이제 캐릭터 스킬들이 복잡해지면서 접은 거야. 잔심을 쓰라고. 음. 아 오케이 오케이. 파악했다 파악했다. 뭔 말인지 알았다. 뭔 말인지는 알았어. 어, 로딩 금방이네 이번엔 또. 아이템을 수령해볼까 한번? 깝질였고. 존나 좋은 거 같은데? 오, 야 이거 바이오엔인데? 아니 다른 방어구 다 방어 성능 일인데 이것만 이십오인데? 가면 라이더가 간다.
막아봐. 오케이.
뭐야, 목이 잘린 거야? 뭐야, 목 잘라버렸는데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고어해 게임이. 치기 유도한 다음에 열십자 빼 빼 빼 빼 가드 찔러 찔러 죽어. 오, 개멋있어. 죽어. 어, 뭐야. 아니 돌에 부딪혔어 속상해. 어, 씨발 깜짝이야. 근데 이게 친절한 게 소리가 난다. 이게 막 직접할 때 막 위험한 소리가 나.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닌가? 죽어 이 새끼야. 뭐야 이거. <laughs> 찔러. 빵! 너도 찔러. 빵! 뭐야 안 맞아. 뒤로 빼. 좆됐다. 갇혔다. 나가 나가. 어! 헐. 어씨 감도 너무 높아. 존나 세. 와, 목, 목 날라갔어. 이거 암살해. 뿅. 뭐야? 어! 아니 투구. 어. 어씨. 이거 피하는 거 봐. 어! 됐다. 개새끼야. 이게 에임이다. 열십자. 찔러. 죽이잖아 이 새끼. 대가리 안 뚫리잖아. 연속사. 됐다.
연속 헤드샷 바로. 그냥 무기 써, 무기 써. 넌 뒤졌다. 오! 가로, 가로, 갈아버려. 존나 세. 가로, 가로, 갈아버려. 갈아버렸고. 어, 씨발. 칼 그만 날려라. 야. 그만 날려. 어? 씨발, 뭐야, 이거. 어. 아! 아, 씨발, 개새끼. 에임 맞춰. 아. 오케이. 씨발, 진짜 그만 좀 해라. 재미없다. 그만해라. 재미없다. 맵이 너무 좁은 거 아니냐, 이거? 일단, 일단 빼봐. 아니, 맵이 너무 좁은데? 갈 거야. 오씨. 존나 많이 달아. 언제 잡노? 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. 이거 끝나고 들어가야 돼, 내가 봤을 때. 그 넘어져 있을 때 휘두르는 거 쓰기 때문에 이거 유도한 다음에 지금 들어가야 돼. 어, 이게, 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넘어져 있을 때 들어가면 안 돼. 그 무한 유도인데? 아니, 이 새끼 이거밖에 못 하는데? 야, 이거, 야, 이거 꼼수 발견했다. 아니, 이게 무한 유도네, 이거. 아니, 씨발. <laughs> 어? 뭐야, 배치기 뭐야. 하, 진짜. 이거 써. 이거 막 막는 거 같, 그로기 걸리는 거 같아, 지금. 지금 써. 어, 피했다. 피해. 끝났어, 끝났어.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됐어, 피했어. 거의 다 왔어. 넘어지면은 됐어. 어, 연계 정화. 오케이. 오케이, 피해. 진짜 피해. 이거 못 피하면 진짜 너 손 자른다. 오케이. 아, 이거 못 들어가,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넘어지는 거 기다려. 넘어지는 거 기다려. 하나, 둘, 넘어지고. 어, 다 왔어. 진짜 집중해, 집중해. 공 한 번만 더 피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만 던져라. 진짜 제발. 그만 던져라고. 그만 던져라. 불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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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활 쏘. <laughs> 씨발. 나이스. 아, 이게 이 맵이 이어지는 게 아니야? 아, 이게 미션으로 하나 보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일단 내 소감은 가드가 필요가 별로 없는 것 같아, 게임이. 세키로랑은 좀 다르고 아직은 잘 모르겠네. 내가 아는 게 없어서. 막 스킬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세키로도 스킬도 있는데 <laughs> 비슷하진 않은 것 같아. 일단 타격감 같은 거는 세키로가 훨씬 좋은데 잡몹 잡기도 세키로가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이게 좀 잘 모르겠네. 그래서 무료 게임 치고는 할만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.